간단하게 투력 소개해드릴게요. 호빵님. 여기는 지금 팔방미인 서버고, 호빵님 직업은 검사, 무기는 백호 십오 강 착용하고 계시고, 장신구는 투기 삼 세트, 흑신 육 세트, 그다음 홍련 일 세트 이렇게 끼우고 계십니다. 이것도 홍련 한번 뽑아야 되는데, 성물은 적천성 십사 강, 적천운 십오 강 이렇게 끼우고 계시고, 후력은 사십팔만 팔천, 이건 공격력, 그 다음 방어력은 오십육만 이천 이렇게 되십니다. 흑풍마녀 팔 세트 보패, 수호령은 회복의 번개천룡, 신령은 여광 홍, 홍석근 환생 이백 별, 검성비천 환생 이백 별, 우장군 거거봉 환생 백오십 별 이렇게 끼우고 계시고, 무공패는 맹격극, 멸천극, 화신극, 나한극, 거산극, 청월극, 천부극, 만류극, 환월극 이렇게 끼우고 계십니다. 오늘 호빵님이 이거 올 복구 하셨거든요. 진짜 무기부터 그냥 성물까지 싹 다. <laughs> 이거 이거 오늘 아 이거 떠줘야 되는데, 아 일단 성물부터 먼저 갈게요. 바로 갑니다. 이미 이거 본주님께서 준비를 다 해놓으셔서 조금 이거 재물 재미 좀 보다가, 어? 칠 강 세 번 터졌는데? 이거 한번 가고, 터졌고, 바로 적천성 갑니다. 이번에 빗강 써서 아, 가자. <clears throat> 가겠습니다. 셋, 둘, 하나. 아씨, 불안하다. 가자! 우와!
와, 요새는 강화 요새 잘 떼네. 야, 이거 첫 스타트부터 좋긴 한데, 야. 자, 이번에는 그냥 일반 강화석으로 갈게요. 자! 어? 원래 하나 되는데, 언-, 이제 다, 나무 잡고 태태태 하고 와, 찐빵님. 확! 셋! 둘! 하나! 가자! 터졌네. 어! 오! 오! 오, 살았어, 살았어! 나 이거 빛강으로 다시 그냥 바로 연타 갈게요. 가자! 룰루, 룰루. 가겠습니다. 셋, 둘, 하나! 가자! 아, 터졌어. 그래도 일 강 올린 게 어디에요? 요즘 강화 진짜 안 되는데. 어? 얘도 터지면은 가자. 강화 낮은 거. 좀 낮은 게 목걸이네. 이거 한번 빛강석으로 가볼게요. 가자! 홍련 목걸이 가겠습니다. 자, 홍련 목걸이 십사 강 아니면 십오 강. 가자. 셋, 둘, 하나, 가자! 아! 와, 대박! 진짜 십오 강 갔어. 야, 빛강 쓰길 잘했다. 나 일반 강화석 쓸까 하다가 빛강 쓴 거거든? <gasps> 어, 나 소름. 야, 이거 진 야, 감사합니다. 대박. 야, 대박. 와, 본주님 축하드립니다. 와, 한 번에 이 강 뛰어갔네. 야, 이거 요괴님, 이거 요괴님한테 감사드려야 된다. 어? 요괴님이 여기 추천해주셨어. 미쳤다, 미쳤어, 이거. 얘는 왜 이렇게 터지냐?
다 터졌는데? 얘 한 번 하고 얘까지 터지면은 아씨! 다섯 번 터졌다. 자, 다시 갑니다. 자, 투기 반지, 아, 투기 귀걸이 갈게요. <clears throat> 가자! <clears throat> 투기 귀걸이도 한번 뜨자. 반지는 아까 터졌잖니? 가겠습니다. 셋, 둘, 하나. 와, 십오 강, 십육 강 가자! 가자! 아, 어! 오! 오! 살았어, 살았어! 오! 오, 이거 바로 가야 되나? 어, 바로 가야지. <laughs> 욕한다! 욕 아니야, 무슨. 누가 그랬어. 셋! 둘! 하나! 제발! 십오 강! 제발 따줘! 아! 자, 다시 목걸이 갈게요. 가자! 갑니다. 셋, 둘, 하나! 십칠. 가자! 아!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우리 이제 죽이러 가요. 다시 한번 팔찌 한번 갈게요. 갑니다. 비강 쓰고. 하, 원래 강화할 때 이렇게 막 자주 옮겨다녀도 안 좋은데. 셋, 둘, 하나. 십육 강 가자! 제발! 아, 진짜 좀 따줘. 아이, 망할 거사. 아, 씨, 열받네. 야.
어, 지금 가야겠다. 뭔가 왔어. 왔어. 한 번 더 쓸게요. 딱 이거랑 저거 두 개 딱 하면 딱 일 것 같은데? 하... 이거 딱 하고 이것도 안 뜨잖아? 아, 음, 음, 음. 다른 데 갈래.
뭔 개소리야!
셋, 둘, 하나! 아, 너무해. 아, 진짜. 간다. 니가 뭐가 안 나. 야. 가자. 셋, 둘, 하나. 음. 자, 눈 가리고 채팅만 본다. 가자! 세 번 터졌다. 지금 딱 이제 마지막 갑니다. 아, 십오 퍼센트. 허리띠라도 오르자. 허리띠라도 오르면 관통이라도 조금 오르니까 딱, 음, 십육 강이니까 십육 초 세고 가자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. 간다! 가자! 와! 됐다! 와! 감사합니다! 아, 감사합니다. 축하해요. 아, 진짜 마지막에 떠줬어. <laughs> 참. 아, 아, 나 눈물 날 것 같다. 와. 아, 여기 되게 오랜만에 온다. 아, 옛날 생각나네. 벌써 초반에 오픈했을 때.
삼 주년 뽑아 봐봐요. 강화 다 하고. 강화 다 하고. 다 하고 깔 거야. 다 하고. 안 까먹고 있어요. 안 까먹고 있어요. 자, 절 한번 받으시고 호랑이님. 강화 잘 되게 해주세요. 백호. 아, 얘 백호, 백호 아닌데. 자, 마지막 백호 강화 가겠습니다. 다섯 번 터졌다. 백호 가자. 어, 으아! 갑시다. 십육 강, 십칠 강을 향해. 아, 이번에도 이 강 확 떠줬으면 좋겠네. 생명 목걸이처럼. 제발, 호랑이님, 오늘, 올해 흑호에 십육 강 가자. 십칠 강 가겠습니다. 아, 제발, 떠줘! 가자! 가자!